변호인은 나는 또 100번 양보하면 그럴 수 있다고 쳐요. 변호하는 사람들이니까.
윤석열 입장에서 네.
아, 뭐 다 거짓말일지 모르지만. 근데 기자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기자.
기자가 마치 윤석열 변호인처럼 행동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특검 브리핑이 이제 비공개로 바로 이제 또 전환이 됐거든요.
네.
네.
전환이 딱 되자 어떤 기자가 윤석열의 추태를 알린 특검을 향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네.
그 부분을 잠깐 좀 정리할까요?
기자가 특검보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방금 속옷 차림, 바닥에 누워 이런 표현을 썼는데 특검의 이 브리핑이 외신에서도 소비될 수가 있다. 공보된 이런 내용이 특검 내부에서도 논의를 거쳐서 수위가 정해진 건가요? 라고 물어보니 오정희 특검보가 질문 취지를 정확히 잘 모르겠다라고 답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기자가 엄중한 사안이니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이거 특검 차원에서 협의가 돼서 말하는 건가요? 라고 묻고 오정희 특검보는 국민 알 권리 차원에서 설명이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진행을 했다. 모든 공보는 협의를 거쳐 진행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약간 좀 축약해서 저희가 보여드린 건데
어.
네.
네.
기자가 계속해서 저런 식으로 딴지를 걸고 문제 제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
아니, 국가 망신은 윤석열이 시킨 거지 특검이 시킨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특검이 만약에 이런 사실을 안 알렸잖아? 그러면은 특검이 욕 먹어야 돼요.
그렇죠.
맞아, 맞아.
바가지로
예예예.
예.
욕먹죠.
그렇죠.
왜 2시간 만에 나왔냐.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기자가 마치 변호인처럼 행동하는 이런 모습은 우리 미디어 비평 전문 기자로서 최경영 기자가 이 고무호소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지금 아까 수의도 입지 않은 채라고 특검보가 이야기를 했고 백브리핑에서도 속옷 차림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할지라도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왜 체포를 못했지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네.
왜 체포를 못했지에 20, 30분마다 다가서려고 했는데 속옷을 입은 채 또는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워서 거부했다. 이렇게 이제 사실적으로 객관적으로 묘사한 것뿐이지 그거를 윤석열 씨 범죄 혐의자인 윤석열 씨를 어떤 능멸하거나 모욕을 줄 의도가 여기에 있나요?
그렇습니다. 가치 판단이 일절 없습니다.
단지 우리 상상 속에 속옷 차림으로 수의도 입지 않은 채 그러면 수의도 입지 않은 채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알몸이었나? 이렇게 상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뭐 속옷 차림이라고 했다면 그건 오히려 보호해주는 차원이고 사실적으로 묘사를 해서 아 우리가 체포를 못한 이유는 이렇게 완강하게 거의 2시간 동안 4차례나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고 말고 따로 어떻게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SBS 기자들이나 다른 기자들은 합당한 대통령, 전직 대통령의 예의에 맞는 그런 공보 기능입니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네. 음. 음.
저는 지극히 객관적인 표현이라고 보는데요.
그렇지.
네.
예.
그렇습니다.
그 특검보가 공보를 하는 과정에서 처음부터 속옷만 입고 나뒹굴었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 네,
그렇죠.
예, 수의를 입지 않은 채로라고 하니까
맞아요.
그렇죠.
기자들이 질문하는 걸로 알거든요.
어.
네. 안 입었으면 그럼 어떻게 입었다는 겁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제 할 수 없이 얘기를 한 측면이 있죠. 근데 자기들의 보도 과정에서도 보면 소위 취객들을 주취난동 부리고 할 때 그 현장에서 체포해서 이렇게 파출소로 데려가고 이러는 장면들이 우리가 언론에서도 한 번씩 보신 기억 있지 않아요?
그렇죠.
얼굴만 모자이크 처리하고 이렇게 형편없이 난동을 부리는 사람들을 저기 하느라고 경찰들이 고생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게 공익과 그 사익의 형량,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견줘보면 국민들의 어떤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현장에서 공권력을 집행하는 사람들의 노고를 좀 알리는 측면도 있고 그런 결과물로서 이거는 인권 보장보다는 국민의 알 권리가 중요하다 이런 판단이 있었던 것이고 그간에 그런 많은 일들에 대해서 한 번도 이 사람들이 시비를 붙지 않았어요.
음. 네.
그런데 이 비슷한 논리가 과거에 안창호, 김용원이 지금 거기서 맹활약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런 식으로 한 적이 있잖아요.
네.
헌법재판소에서 멀쩡하게 절차가 잘 진행되고 있는데 윤석열이한테 모든 절차적 권리를 더 보장해야 되고 뭐 완벽하게 인권을 보장해야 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권 침해고 이런 식의 얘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
아, 진짜. 예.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검 기자, 검찰 출신들이 인권위에 가 있든 검찰과 결탁돼 있던 언론사 기자들이 특검의 저기 기자실에 가 있든 똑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
아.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런 이제 공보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거거든요.
아.
야, 추태 부렸네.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추태인가 추태가 아닌가에 관한 그 프레임, 그 창틀 바깥에서 공보가 오버했나 오버하지 않았나 이쪽으로 프레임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아, 프레임
예.
아.
전환.
야, 좋다.
그런 거죠, 결국.
예, 그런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편적으로 아, 야, 진짜 추태네.
맞아. 어.
이렇게 이제 하고 아유, 연세도 드신 분이 그렇게까지 높게 올라가신 분이 국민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나?
음음음. 음.
이게 이제 일반적인 국민 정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정치적으로 이걸 꽈서 비틀어서 야, 이거는
맞아요. 음.
특검이 정치적으로 오바를 한 거야 라고 프레임 전환을 시도를 하는 거죠.
음. 특검에 대한 신뢰도를 계속 낮추는 거죠.
예. 조그마한 어떤 몸부림입니다.
네.
예.
그게 명확하고 또 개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두 분은 필드에서 취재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푸닥거림 같은 거죠. 예. 예.
아, 기자 출신입니다. 두 분 다.
예, 검찰이 뭔가 부정적인 여론을 반전시키고 수사를 동력을 확보하려고 할 때 늘 하던 수법이잖아요.
음.
피의자의 어떤 악성의 행태를 이렇게 슬쩍 기자들한테 흘려줘가지고 이 사람 망신 줘가지고 더 이상 반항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걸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자들은 그런 식으로만 늘 봐왔기 때문에 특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식의 예, 그런 생각, <laughs>
네. 아.
어.
그런 걸로만 그냥 가는 거예요.
네. 근데 이번에 꼭 필요한 정보였다는 거.
그렇게 해서 바꿔보려고. 맞아요.
그렇죠.
예.
네.
정보도 그렇고 이 구조를 윤석열과 관련된 부분을 보도하거나 저는 특검이나 앞으로 재판부에서도 그런 식으로 좀 봤으면 좋겠는데 뭐냐면 이런 어떤 뭐 수사 과정에서 인권을 존중한다거나 보호해야 된다거나 수용자 규칙상 이 사람 함부로 못한다거나 이런 게 있는 이유는요. 공권력 대 개인이었을 때 약한 개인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런 장치들이 있고 그런 시각으로
네.
맞습니다. 예.
보는 겁니다.
예.
그런데 윤석열이라고 하는 자는 인간으로서 개인으로서의 내란을 저지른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현직 대통령이라고 공권력 자체가 거꾸로 인권을 탄압했던 범죄를 저질러서 지금 구속돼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그렇게 옷 벗고 하고 있는 짓거리도 자기가 아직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여전히 공권력을 무시해버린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호받아야 될 개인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가 대통령이라고 된 것처럼 대한민국이라는 공권력을 짓밟고 있는 거예요. 발가벗고 누워서.
그렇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SBS 임찬종 기자가 이 사태에 대해서 페북에 글을 남겼는데요. 지금처럼 말씀하신 우리 그 세 분 같은 분들을 아주 한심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점, 요때는 화가 좀 나면 좋겠는데 말이지요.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임찬종 기자의 페이스북 글을 좀 소개해드릴 텐데 제목 한심한 작자들.
음.
최경영 같은 한심한 작자들.
네.
어.
네.
그러면서 이렇게 씁니다. 조국 전 대표가 구치소에서 뭘 입고 있었다고 검찰 공보관이 브리핑을 했어봐라. 니들이 지금처럼 난민군이 메리아스니 하면서 공개적으로 낄낄거렸을까?
아휴.
아마도 검찰이 개인의 인권을 중대하게 침해한 것이라고 입에 거품을 물면서 일장연설을 했겠지. 브리핑한 공보관을 경찰이 고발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 조국 사태 당시에도 말했고 이후로도 여러 차례 이야기했다. 박근혜나 윤석열과 관련해 쓰지 못할 만한 기사를 조국에 대해서만 쓴 적은 없다. 오히려 그 반대의 경우는 있었던 것도 같다.
아.
적대적 상대에게 저급하게 행동하는 것을 훈장처럼 여기는 작자들과 다른 인생을 살고 있어서 다행이다.
와.
라고 글을 씁니다.
어.
일단 뭐 하실 말씀 너무 많으시겠지만 <laughs> 아주 간단하게 두 가지가 매우 잘못됐어요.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과 조국 대표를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는 것 자체가 틀려먹은 짓이야.
아,
혐의 자체가 너무 차이가 크잖아.
음.
이건 비교 대상이 안
그렇죠.
어.
되잖아.
네.
또 하나, SBS가 조국 사태 때 어떻게 보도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 그 대표적 사진이 있잖아요.
네.
사진 하나 좀 올려주세요.
사장님 어떤 메뉴 먹었나요? 몇 그릇 시켰어요? 아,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찌개류 먹었나요? 아니면 짜장면 아니면 짬뽕 같은 거 먹었나요?
아, 다 알고 있잖아.
아, 저 레전드 짤이죠 진짜.
이거는 진짜 의미 없는 정보잖아, 심지어.
그쵸. 예.
그러니까 악의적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아, 참 진짜.
여기에서 조국 전 대표 얘기가 왜 나옵니까?
왜 나오는 거냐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과 조국이라는 이 사람을 매치 대응을 시켜가지고 지금 마치 이 윤석열이 굉장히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기한 것처럼 혐의 사실에서 비교도 안 되고, 다시 한번 강조, 내란이에요.
네.
내란. 비교도 안 되고, 그리고 그냥 구치소에서 옷 벗고 있었다고 우리가 윤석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지 혼자 있을 때 좋아, 벗어도 좋고 상관없어. 공권력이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가지고 체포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특검에서 이 체포영장이 왜 나오는지를 설명하는데 그것조차도 듣질 않고 공권력을 짓밟아버린 거잖아요.
음.
네, 혼자 있을 때 벗고 있는 게 문제 없다고 하셨는데 문제 있습니다. 규정 위반입니다.
그거 아는데 그 얘기한 게 아니잖아.
네. 윤석열한테만 유독 관대해. <laughs> 우리가 윤석열이 워낙 이상한 짓을 많이 하니까 맨날 윤석열한테만 100번 양보해줘.
그러네, 그러네.
아, 안 됩니다.
예.
양보 받은 것만 해도 몇 갠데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최경영 기자님.
저는 몇 가지를 좀 지적을 하고 싶은데 일단 저 그 짤에 나왔던 그 여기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사람이 지금 SBS의 앵커로 활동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메인 뉴스 앵커가 됐더라고요.
메인 뉴스 앵커로
아, 그래요?
메인 앵커예요.
주말에. 예.
아, 메인 앵커야?
그래서
예.
오.
그것도 비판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SBS도 저 회사에서 보도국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저런 짤이 계속 돌고 있고 거의 뭐 한 몇천만 명은 다 봤을 거예요.
다 알 겁니다,
그럼요.
예, 저 기자의 얼굴을.
저거는.
근데 이제 저 기자가 앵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SBS는 스스로를 어떤 이미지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저 여기자를 앵커로 그 이후에 몇 년 후에 썼는가. 윤석열 정부 때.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임찬종 기자가 마치 SBS의 대표 기자인 것처럼 계속 나오는 거에 관해서 SBS는 부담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왜냐하면 이제 사회적으로 계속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근데 임찬종 기자 같은 경우에
<laughs> 이제 슬슬 올라오잖아. 저 봐. 올라오잖아.
좀 이제
아, 올라오잖아. 아.
그만 갈고요.
<laughs> 올라오잖아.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대표적으로 결과적으로 오보가 돼버린 5대3 데드락 오보 같은 경우에 예,
그 윤석열 탄핵 심판 때 이 사람이 했죠. 그 데드락 5대3 데드락.
그렇죠. 명확하게 서류나 뭐 어떤 증거 제시도 없이 그냥 보도를 했고 그걸 SBS가 메인 뉴스로 아주 크게 틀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때 SBS의 의도는 진짜 무엇이었는지 내란 보호 목적이 아니었는지도 SBS 스스로 한번 보도국 자신들의 양심에 한번 물어보시고요. 임창종 씨도 기자 양심을 그렇게 강조를 했으니까 본인은 어떤 생각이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왜 오보가 났는지에 관해서는 왜 따로 보도를 안 하는지에 관해서도 좀 알려주십시오.
음. 음.
그것도 왜 오보가 났는지에 관해서도 알아야 할 시청자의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요.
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임명했을 때 임찬종 기자가 보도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묘사를 했는지 아세요?
그렇죠. 그거 유명하죠.
뭐가 있어요?
윤석열이 JF 케네디고 한동훈이 로버트 케네디, 케네디의 동생이라고 보도를 했어요.
로버트 케네디하고 한동훈이를 동일선상에 놓고 그 행적을
어. 어.
로버트 케네디라고 보도.
쭉 이렇게 같이 비교하죠.
그러니까 케네디 명문가거든요.
어. 네.
네. 명문가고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대통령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럼 민주당이죠. 근데 전혀 다른 한국의 보수당의 검사 출신의 지금 알고 보니까 막무가내 무법천지인 사람을 거기다가 고발사주 의혹은 아직까지도 댕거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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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있습니다.
음. 아, 공수처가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고발사주는 누구와 관련된 겁니까?
윤석열, 한동훈.
윤석열과 한동훈이 관련된 겁니다. 근데 그때는 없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기사를 썼었을 때 케네디 가문과 비교를 했었을 때 그러면서 법무부 장관 대통령 하모니 조화롭게 잘해봐라라는 식의 기사를 썼었을 때는 그런 어떤 의혹들이 없었나요?
있었죠. 음. 의혹이 있었죠.
있었잖아. 그런 의혹에도 불구하고 임찬종 기자는 왜 정권이 바뀌고 그런 아주 부드럽고 좋은 기사를 썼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음.
그리고 내란 바로 직후에는 왜 헌법재판소를 흔드는 그리고 전체 민심을 흔드는 그런 보도를 SBS는 전면에 내세워서 했습니까?
음.
왜 그랬을까요?
아, 네.
그거는 SBS 보도국과 SBS 전체에 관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음. 음.
그거는 그 방송사로 보면 이런 거죠. 방송사로 보면 SBS는 간특한 지상파의 조선일보인가? 간특한 지상파의 조선일보. 안 그런 척, 객관적인 척, 중립적인 척 하지만 항상 어느 누군가의 편에 있는. 그런데 알고 보니 그거는 보수 또는 내란 극우 세력의 편에 있는. 왜? 아마도 지주회사가 건설회사에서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의심을 한다는 겁니다.
예.
요거 하나만 좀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우리 저 제작진이 보내온 건데요. 짤에 나왔던 아까 그 이현영 기자.
예, 예.
네. 그분은 그 윤석열 정부 때 앵커했던 건 아니고 파면되고 나서 4월
아, 파면 되고 나서 앵커했어요?
19일.
19일부터 주말 앵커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예, 예.
대단히 정정합니다. <laughs>
시점과 관계없이 저는 그게 시청자들한테 주는 시그널은 어떤 시청자들은 상당히 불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거 같아.
예.
뭐냐면, 그러니까 그 임찬종 기자 같은 사람, 뭐 속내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기 딴에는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자꾸 스스로를 멋있게 만드는 것 같아. 나는 윤석열도 깔 줄 알고 조국도 깔 줄 아는 사람이야. 예를 들면 이게 작동하는 것 아닌가.
네.
그래서 그 사실은 그 조국 문제로 저 기자는 솔직히 좀 SBS에서는 오히려 좀 감추고 싶은 마음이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도 불구하고 메인 앵커로 내세웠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조국도 까고 윤석열도 깔 줄 아는 언론사야. 이렇게 공정해. 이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것도 첫 번째는 이런 거예요.
네.
조국과 관련해서는 저도 비판을 했어요. 당시에 KBS에서 시사 프로그램 중에서 아마 거의 처음으로 사모펀드를 민정수석이 든 거는 그거는 어떻게 봐도 부적절하다라고 아예 오프닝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도덕적으로.
예. 그러니까 저는 정도와 수위와 관련된 건데 비판은 다 해요. 근데 그 비판이 중앙일보나 특히 그때 당시에 중앙일보나 SBS나 대다수 언론들이 했던 그것 중에 오보도 굉장히 많았고 과장된 보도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지금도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인사와 관련된 논란은 저도 지금 비판을 해요. 계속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정도나 수위가 그러면 뭐 평균적인 이제까지 보편적인 언론의 수위의 비판이었나? 그건 전혀 아니라고 보거든요. 전혀 아니고 무리한 보도도 굉장히 많았고요. 특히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 무슨 사모펀드가 무슨 대선 자금용이라고 막 비판하고 김경률 내에서도 막 그게 확정적인 것처럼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유, 말도 못했지. 그거 다 틀린 얘기지.
그런 거 전부 다 오보였지 않습니까?
다 틀린 거지.
근데 그런 것과 관련해서는 아니 나도 비판했어. 나도 비판했지만 그때 당시에 정도와 수위에 맞게 비판한 언론이 맞는 언론 아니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법적으로 봤을 때는요. 이게 우리가 윤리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매일, 저도 교회를 다니는데 매일 죄를 짓고 살아요. 우리 최욱 씨도 죄를
전 죄 짓지 않습니다. 너무 그 죄인 취급하지 마십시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네.
저는 매일, 예, 매일 죄를 짓습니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매일.
저는 그렇게 죄인 취급하지 마십시오.
예, 매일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짓는 거하고요. 윤리적으로 죄를 짓는 것과 사법적으로 죄를 만드는 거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전혀 다른 문제지.
근데 조국 사태의 핵심은 사법적으로 죄를 만들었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렇지.
어.
우리는 저도 매일 죄를 지어요.
음.
수산이도 매일 죄를 짓고.
저는 착하게 살죠.
죄송. 아니, 왜 다 죄인으로 만들지 마세요.
네. <laughs> 저 죄인 아닙니다.
우리 회개해야
<laughs>
네.
됩니다.
아, 네.
아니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근데
어.
죄를 짓는 것과 죄를 만드는 거는 굉장히 다르다. 그리고 죄를 만들었던 지난 4년, 5년간의 역사에 관해서는 사법부, 검찰, 그리고 언론이 반성할 부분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음. 너무 많아. 죄의 무게만큼 비판하는 거야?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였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함께 묶어가지고 너도 어차피 죄인이잖아. 너도 죄 짓고 살잖아.
그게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 나는 처참하더라고.
뭐 그런 식으로 지금.
나는 이번에 이걸 꼭 다루는 이유가 뭐냐면 조국 사태 이후에 뭔가 좀 반성하고 성찰을 하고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대로 인식이 남아있어요.
그렇지. 예. 그렇지.
예, 중요한 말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썼든 간에 인권이 어떻고 뭐 이런 거 다
예.
네.
개소리고 결국 나는 조국이 싫어. 그 얘기예요, 그냥 이거는.
네.
그리고 누가 봐도 그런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실은 임찬종 기자를 꽤 오래전부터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법조 기자를 제가 볼 때만 해도 그때는 젊은 기자였는데 이제 어느덧 중견을 넘어서서 이제 50이 넘은 법조의 원로 기자처럼 됐어요. SBS에서. 거의 제일 선배일 거예요. 근데도 계속 SBS가 어떤 공간을 임찬종한테 주지 않을 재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소위 조국 장관 사건 때 나름 특종을 많이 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의 머릿속을 그간에 제가 이 사람하고 좀 대화를 해본 걸 경험으로 좀 유추를 해보자면 특별히 제 느낌에 SBS 기자하고 조선일보 기자들한테 좀 느껴지는 잘못된 점이 뭐가 있었냐면 검찰의 공보를 담당하거나 사건 가지고 기자들을 이용해서 장난치는
음. 네네네.
어? 노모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은연중에 즐겨요, 되게. 그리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 지가 그 사람과 동급이 된 것처럼 스스로 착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음.
같은 팀원 느낌이구나.
그렇죠. 중앙지검 3차장이 저녁 먹자고 해가지고 아, 양지열 기자님 저기 뭐 이러저게 기사 잘 보고 있습니다.
음.
역시 탁월하시더군요.
아.
이런 거에서 30대 후반에 40대 초반 이제 법원 검찰에 막 일진이 된 기자들 입장에서 흥분하는 거예요.
아, 우월감을 느껴.
그런 증세가 있잖아요.
아.
근데 그것이 그걸로만 끝난 게 아니고 실제로 발현돼가지고 문제를 일으킨 시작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손혜원 의원의 목포 땅 투기 사건이에요.
어. 아, 네.
이거 조국 장관 사건보다 훨씬 전의 일이었고요.
음.
이게 검찰이나 또 언론에 공통되는 속성 중에 하나가 유명한 사람을 하나 잡아가지고 저거를 그 신상의 어떤 그 변동을 일으켰을 때 내가 효능감을 느끼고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랬겠지. 맞아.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을 구속해도 이 사람이 직급이 뭐냐에 따라서 자기의 값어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언론도 그런 게 있는데 손혜원 의원 가지고 그때 무슨 특별 취재팀까지 만들어서 무슨 끝까지 판다팀 어쩌고 해가지고 몇 달을 시끄럽게 하고 그것 때문에 수사가 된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기소까지 됐는데 다 무죄됐거든요.
아.
다 무죄되고 뭐 엉뚱한 부동산 실명법 이런 걸로 벌금 얼마 나왔었어요.
무죄됐잖아. 음.
그때 제가 그 마지막 확정 기사의 보도를 잊지 않습니다. 그나마 다른 언론들은 다 무죄라고 나왔거든요. 땅 투기 혐의 무죄.
어. 어.
SBS는 유죄 판결.
어떻게 됐어요?
어?
벌금 몇백만 원 나온 거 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하나 집어가지고 <laughs> 유죄 맞는 거를 가지고 손혜원 최종심 유죄 판결 이렇게 타이틀을 달더라고요.
아.
그냥 그런 방법들이 적대적 상대한테 저급하게 행동하는 임찬종이가 정말 본인이 경매를 한다고 하는 그거의 대표적인 사례고 이런 입장이 일관됐으면 그 사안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비판을 했어야 되고 아까 언급하셨지만 고발 사주 같은 게 윤석열 한동훈이가 적대적 상대에 대해서 가장 저급하고 더럽게 행동한 대표적인 사례 아닙니까?
와. 아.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 없이 갑자기 윤석열이가 저급하고 더러운 행동을 하니까 거기다 갑자기 조국을 <laughs> 소환해가지고 아주 악의적이고 저질이죠.
아. 그 왜 와. 진짜 이거 속상하다.
그리고 아까
하나도 나아진 게 없어.
그러니까.
하나도.
더 심각하죠. 근데 아까 이제 최경영 기자 잠깐 지적을 했지만 헌법재판소 5대3 굉장한 의혹인 게요. 제가 이후에 얼마 전에 취재한 바로는 그때 당시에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사전에 자기들이 찬성인지 반대인지를 의견을 내본 적이 없습니다.
사전이라는 게 언제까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의 탄핵이 이게 소추가 된 이후로 마지막 결정을 할 때까지 그 전에 나는 원래 어떤 입장이다라고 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그걸 조율해 간 게 아니고요.
음. 음. 어.
그런 방식을 쓴 게 아니고 탄핵 결정 있기 직전 이틀 전인가 하루 전인가의 마지막 순간에 자 우리가 준비가 됐는데 양쪽의 결정문을 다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인용 결정문도 만들어 놓고 기각 결정문도 만들어 놓고 인용에 대해서 인용 결정문에 대해서 이의 없죠.
어. 음. 음. 네. 네.
기각 결정문에 이의 없죠. 둘 중에 뭐가 나가도 여러분은 동의하는 겁니다. 라는 상황에서 자 이제부터 손듭시다.
네. 아.
그래서 그 자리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8대 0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여러
어.
그래서 5대3이란 얘기는 나올 수가 없는 얘기예요.
번 얘기했어요, 문형배 재판관이. 예.
그러면 그 취재원이 누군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문형배 재판관이에요.
에이? 자, 그럼 근거 됐다.
문형배 재판관이 그렇게 얘기해줬어요.
근거 됐어. 그러면 이제 임찬종도 근거를 대야 돼.
예.
아.
5대3 데드락에 대한 근거를 제시를 해야 돼. 그때는 근거 제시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냥 5대3 데드락이라고 그냥 확정적으로 얘기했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근거를 제시를 해.
음.
우리는 문형배 끼고 하니까.
아니 5대3 가지고 당시 얼마나 난리가 났었어요.
난리 났었잖아. 내가 머리 깎았잖아.
맞아. 왜냐면 그때 단독이라고 대서특필했기
아, 그렇습니다.
예.
때문에 근거를 대야죠.
네. 근거가 없었어요, 그때는.
맞아.
근거를 지금이라도 대세요, 그러면.
맞아, 맞아. 음.
됐죠? 이 부분 이렇게 정리하고 임찬종 기자가 조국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을 했으니까 말 나온 김에 조국 사태의 본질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정리를 좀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2019년 8월 9일 법무부 장관으로 조국 민정수석이 지명됩니다.
네. 법무부 장관.
그 이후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휘하에 70곳 압수수색 때려버립니다.
지명되자마자요.
와, 70곳.
70곳. 그냥 때려버려요.
예.
그때 이제 법무부 장관이 누구였냐? 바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박상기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보고할 때 뭐라고 했냐? 사모펀드 때문에 이거 수사하는 거라고 보고를 한 거야.
음.
사모펀드 때문에.
음.
자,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모펀드 무죄 나왔습니다.
네, 무죄.
그러면 이거 수사가 애초에 잘못됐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2019년 9월 4일 최성해 동양대 총장이 참고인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해서 조국 후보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검찰에 가서.
어, 어.
그게 결정적으로 작용을 해서요.
예.
조국 후보의 인사청문회가 한창 열리고 있는 2019년 9월 6일 밤 전격적으로 검찰이 정경심 교수를 기소를 해버립니다. 그게 사모펀드로 기소한 게 아니야.
예예.
표창장 가지고.
표창장 위조로 기소를 해버린 겁니다.
시작은
예.
소환도 없이.
예,
사모펀드였는데.
소환도 없이.
소환도 없이 그냥 바로 때려버려요.
네.
최성해의 말만 믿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최성해의 말이 결정적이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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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최성해는 당시 교비 횡령건으로 검찰에 고발된 상태였습니다.
아, 그 와중에.
예, 중요하겠죠.
예.
최성해가 검찰의 회유에 넘어가서 모해 위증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관련 녹취가 있습니다.
음.
2020년 12월 최성해와 조카가 통화한 녹취가 있는데 이게 지금 뭐 단독 달고 많이 나오던데 이거 사실 4년 전에 다 나왔던 거거든요.
어.
<laughs> 네.
<laughs> 예.
그러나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녹취입니다.
음.
그렇죠.
녹취 한번 듣겠습니다.
나는 그때 위기 절명이었어. 왜 위기 절명이었냐면은 정경심 교수가 우리 학교 있는 한은 우리 학교는 이상하게 흘러가게 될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조국이가 대통령 되면은 법무부 장관 돼갖고
자, 위기였다.
그렇죠.
순서대로 밟아가 되면은 우리나라 망한다 이 생각을 했는 거야.
음.
내가 위기가 있었어.
절체절명의 위기가 있었다. 그게
그리고 조국은 대통령 되는 절차를 밟아갖는 것은 나는 정말 두고 볼 수 없다 하면서 뒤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와 진짜 그 최성해라는 사람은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할 정도의 발언을 막 내뱉어.
예.
어.
어.
조국은 뭐 빨강이다 하면서 어우 막 진짜 와 굉장한 사람이더라고 최성해가.
아.
음.
오.
저런 식의 얘기들을 막 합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된 수사가 아니었다는 거야.
그러네.
그러네.
그렇잖아.
예예.
사모펀드로 시작했다가 표창장으로 끝난 사건인데 이 아예 잘못된 거지 법적으로만 보면.
음. 네. 음음.
그때 뭐 사모펀드뿐만이 아니라 뭐 그걸 이름을 붙여서 조국 펀드라고 했다가 대선 자금 준비한다는 얘기도 나왔었고, 그다음에 가로등 정비 사업을 통해서 뭐
그랬었죠. 예.
맞습니다.
100억대를 조성을 하니 온갖 다
예,
다 거짓말이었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다 거짓말.
그렇습니다. 다 거짓말이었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지금 윤석열하고 1대1 대응으로 비교하는 기자가 아직도 존재한다는 게 난 너무 이게 서글픈 거야.
그러네.
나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아직도.
자기 인생을 합리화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거죠. 예.
예, 그러니까 70, 80 넘어간 그 노정객들이 박정희를 추앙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인생을 합리화하고 싶은 거거든요.
아.
근데 이 50대 기자든 40대 기자든 그 조국 사태를 거쳤을 때 본인들이 스스로 죄를 지었던 기자들이 죄를 지은 어떤 인간에 관해서 일반화를 시키면서 너는 그럴만해 라고 계속 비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